큰 수부터 순서대로 써보세요. 자, 숫자를 비교할 때는 어, 왼쪽에서부터 본다고 했습니다. 자, 네 개의 수를 봤을 때 일의 자리 숫자는 다 일로 똑같아요. 그러면 볼 필요가 없겠지요. 자, 두 번째 자리 숫자, 소수 첫째 자리 숫자를 볼게요. 일, 영, 구, 일. 자, 나뉘었네요. 일과 영과 구와 일. 뭐가 제일 큽니까? 자, 구가 제일 큽니다. 그러면 일 점 구가 제일 큰 수가 되겠지요. 그 다음엔 일과 영 그리고 일인데요. 그러면 영이 제일 작으니까 제일 작은 수가 되겠네요. 일 점 영구구. 그러면 일 점 일칠과 일 점 일칠삼이 나뉘었는데요. 이제 소수 둘째 자리 숫자를 비교해볼까요? 칠과 칠 똑같아요. 자, 그런데 여기는 소수 셋째 자리 숫자가 없고요. 여기는 삼이 있어요. 그러면 더 큰 숫자는 일 점 일칠삼이 되겠죠. 이런 순서대로 큰 수가 되겠네요.